안녕하세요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아, 국방인재아카데미 양시광입니다. 어, 저는 육사 삼십팔 기로 임관해서 어, 전후방 각지에서 한 삼십팔 년간 근무를 마치고 현재는 대학교에서 어, 겸임 교수직을 수행하고 있습니다. 자, 우선 여러분들이 어, 지난 토요일 이십팔 일 날 어, 육사 일 차 합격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어, 축하드립니다. 자, 일, 일 차에서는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남학생 기준으로 봤을 때 한 사 배수를 뽑았어요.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어, 이 차에서도 면접, 체력 측정, 신검에서도 여러분들이 에, 아주 치열한 에, 경쟁률을 여러분들이 뚫고 어, 합격을 해야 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육사 최종 합격을 위해서는 어, 여러분들이 에, 더 철저한 준비가 아, 필요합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본 국방인재 아카데미에서는 여러분들 무난하게 에, 최종 합격까지 갈 수 있도록 어, 도움을 드리고자 어, 이 차 면접 특강 캠프를 운영합니다. 자, 지도교수는 과거에 육사에도 근무를 하고 어, 사관학교에서 근무를 하고 또 학군단에서 면접관으로서 어, 임무를 수행한 어, 전문 경력자로 어, 편성을 했습니다. 또한 교육은 면접 칠 개 시험장에서 예상 질문에 대한 일 대일 여러분들에게 개별 지도로 어, 진행을 하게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먼저 각 시험장별로 한번 보면은 일 시험장에서는 자, 이해력하고 논리성, 자신감, 포용력 어, 등등 해서 오 개 평가 요소에 대한 어, 예상 질문에 대한 답변 요령을 지도합니다. 자, 이 시험장에서 질문에 대한 평가 요소는 여러분들 국가관, 표현력, 논리성, 자신감 등 해서 네 개 요소를 집중 지도하겠습니다. 삼 시험장에서는 어, 봉사, 아, 희생정신, 그 다음에 리더십 등 거기도 마찬가지 네 개 요소를 여러분들에게 집중 지도하겠습니다. 자, 사 시험장에서는 어, 여러분들 지원 동기, 그 다음에 사회성, 어, 의지력 삼 개 요소에 대해서 어, 집중 지도를 하고, 자, 오 시험장에서는 여러분들, 어, 여러분들의 자세와 발성, 이 자신감 이 개 요소에 대해서 어, 집중적으로 어, 지도를 하겠습니다.
자, 육시험, 육시험장에서는 인성검사하고 지능검사 이 개 요소를 평가하게 되겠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칠 시험장에서는 어, 종합평가가 되는데 이때 육사 생도대장이 이, 나와가지고 최종 판정하는 어, 단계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본 캠프에서는 각 시험장별로 어, 평가 기준에 맞게 에, 맞춤식 개별 지도를 통해 가지고 어, 여러분들을 합격의 길로 어, 안내하겠습니다. 자, 추가적으로 어, 여러분들 심층 면접, 그 다음에 집단 토론이 있어요. 여기에 예상되는 주제가 국가관, 안보관, 역사관, 군인정신 등인데 어, 여기에 대해서는 추가적으로 우리가 특강을 하고 또 세부 내용에 대해서는 동영상 강의로 여러분들이 집에서 반복적으로 수강할 수 있도록 어, 지원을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결론적으로 여러분들 이번 육사 면접 특강 캠프를 통해서 어, 여러분들이 면접관에게 에, 다른 경쟁자들보다도 더 돋보이게 평가받을 수 있도록 어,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육사 최종 합격의 에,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지도하겠습니다. 자, <clears throat> 이 기간 중에는 또 여러분들이 추가적으로 배우게 되는 인성이라든가 리더십, 어, 이러한 것들은 어, 여러분들이 장차 생도 생활에도 많은 어, 도움을 주게 될 것입니다. 자, 여러분들의 본 캠프 참여를 통해서 최종 합격의 꿈을 이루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